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오늘 조이가 프리파라 게임을 하러 두 번째로 롯데마트에 왔어요. 근데 조이가 저번에 프리파라 게임을 해서 얻었던 이 마이티켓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새로 만들었답니다. 친구들 게임하러 가볼까요?
프리프리
친구들 다시 마이티켓을 뽑았기 때문에 매니저가 바뀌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이티켓을 가지고 어, 딱 세 판만 해볼 거예요. 게임을 너무 한꺼번에 오래 하면 눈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친구들도 너무 오래는 하지 마세요. 오늘은 저희가 세 판만 하고 갈 거예요.
나눠
스타트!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마이티켓을 디스크에 넣어줘.
마이티켓.
가장 최근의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너의 프로필이야.
이름은 똑같이 조이츄로 만들었어요.
게임을 플레이하고 버튼을 티켓을 get하는 거야. 오늘은 어디로 갈 거야? 프리티켓 프리파라 팀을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 코스모와 매일매일 프리파라 서니 라이브. 게임을 플레이하고
매일매일 프리파라.
안녕 프리 케이크업 넷 이 오케이 렛츠 프리파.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새로운 빨 렛츠 프리파라.
조이츄.
동전을 넣어줘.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난이도 별 네 개. 음?
코디 테스트. 마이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코디는
원피스,
원피스랑 그리고 발렌타인 슈즈.
스캐너의 마이티켓을 디스듬에 넣어주세요. 슈즈,
또 이거 되나?
해피 해피.
어. 이렇게? 꼭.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구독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만들어 보아요.
어. 없어요. 우정 티켓이 없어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요?
네.
신나게 놀아볼까? 예!
춤 잘 춰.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예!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미래.
마지막은 나. 반짝?
조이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퍼펙트! 연예인이에요.
네.
퍼펙트! 메이킹 드라마 스위치 온! 빙글빙글 두근두근 혜진 호유 샤이니 네온 헤이지 빨간 것 때문에 나도 요즘 고마워. 샤이니 네온 완성! 가볼까요? 공주 보이스!
퍼펙트! 퍼펙트!
모두들 고마워.
친구들이 옷을 안 입고 있어서 조이가 되게 예뻐 보인다.
결과 발표! 대단해요!
클리어 일 위. 클리어.
정말 최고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오늘의 결과예요.
시작해서
어서오세요. 피즈스톤입니다. 네, 오늘 이 코디를 코디합니다. 프리티켓으로 만든 코디
이것도 예쁘고. 아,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이 코디로 변장해요. 스튜디오.
이 옷에
우와, 대단해. 팡팡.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요. 팡팡. 두두둥. 프리티켓 완성!
우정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선택해주세요.
아, 우정 티켓을 다른 사람으로 해야 되는구나. 저희가 오-, 이거 발렌타인 심쿵 스커트 얻었어요. 친구들, 위에 음, 조이츄가 있으니까 이번엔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친구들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친구들.
플레이하고 시작해볼까?
그때 친구들 우리 미래랑 누구였지? 라라였나? 친, 우정 티켓 두, 사, 두 사람 있었는데 다 없어져서 다시 우정 티켓을 뽑아보도록 해요.
연결해서 그럼 빨간 버튼을 눌러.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은 어디로 갈 거야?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 코스모와 친구예요. 라이브. 매일매일 프리파 코스모와 친구예요.
코스모.
라이브. 파라다이스 드레스 프라이즈 라이브.
우리 우정 티켓이 없으니까 레오나의 우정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하는 거야, 프리. 신촌 릴렉스. 레오나예요.
코디.
코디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코디는 무엇을 입을까? 치마는 이 치마,
버튼.
치마, 그리고 신발은 이거. 아, 이쁘다.
슈즈.
근데 친구들 위에 사, 하, 상의가 없어요. <laughs>
스캐너의 마이
그때 예쁜 거 많이 뽑았었는데.
에스에스 아이템을 사용해서 보너스를
일단, 일단 이렇게만 해서
해피 해피.
해보고 이번에 상의를 뽑도록 해요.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네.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만들어 보아요.
우정은 도로시 한 명 있어, 도로시. 아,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얘는 같이 나갈 멤버구나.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없어요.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요?
오, 진짜 이쁘다, 얘네들. 아, 여기 도로시도 있구나. 도로시 여기, 여기 있어, 친구들.
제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랄라, 랄라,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미래.
마지막은 나. 예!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퍼펙트!
퍼펙트!
연예인이에요. 퍼펙트! 메이킹 드라마 스위치 on! 함께 즐겨봐요. 프리파라 모두들 잘 자요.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샤이니 네온 빠른 버튼의 모두 대단해요. 샤이니 네온 캐디 완성!
아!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승리의 포석은 아이돌의 정석.
퍼펙트!
퍼펙트!
프리파라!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하는 거야.
도로시!
동전을 넣어줘. 결과 발표! 대단해요! 라이브 계속! 목표 클리어! 멋진 라이브였어! 프리! 함께 라이브?
동전을 넣어주세요.
응.
레오나의 우정 티켓 받았어요.
이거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결과예요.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겟하는 거야, 프리.
아직도 고참 연습생.
우정 티켓 교환할까?
어서오세요.
음, 기대된다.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드랍니다.
<gasps> 우와!
티켓으로 만든 코드를 선택해주세요.
동전을 넣어주세요.
우와! 진짜 예쁘다. 아, 근데 뭔가 상의를 가-, 얻고 싶었는데. 그럼 우리 원피스로 해요, 친구들.
플레이하고
이쁘다, 이쁘다.
이 코드로 괜찮은가요? 아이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늘 노력해야 해. 프리티 스튜디오.
아, 그러면,
동전을 넣어줘. 두근두근.
우정 티켓 교환할까?
그럼 우정 티켓이 이제 도로시랑, 어,
탕탕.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 우정 티켓이 조이는 도로시랑,
프리티켓 완성!
그리고 이제 나오면,
안 돼, 나오면 같이 한번 다시.
어, 이제 그럼 조이는 도로시 우정 티켓이 하나 있고, 그리고 레오나가 생겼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카페 모카 크림 원피스를 얻었습니다.
계속해서 쇼핑을 하려면 오백 원 두 개를 넣어줄래요? 이대로 계속 쇼핑을 하면 캡슐 풀도 살 수 있답니다.
우리 마지막 게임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
오늘 고마웠어요. 어머, 내 안경이 어디 갔지? 안경, 안경. 프리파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레오나랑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도로시.
마이티켓을 비스템에 넣어줘. 가장 최근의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이전 플레이와 연결해서 플레이할 수 있어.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은 어디로 갈 거야?
게임 플레이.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와, 이 파라다이스 드레스랑 파라다이스 티아라 받고 싶어요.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줘. 코스모와 친구예요. 라이브 매일매일 프리파라 서드 라이브
한정 코디 앵콜 라이브 퍼스트 라이브 컬렉션.
와.
세컨 라이브 컬렉션. 파라다이스 드레스 프라이즈 라이브.
근데 우리 이거 방금 했던 거니까.
코스모와 친구예요. 라이브.
아, 어. <laughs> 코스모로 결정이 됐다.
우! 난 코스모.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오늘은,
레오나, 도로시,
시온.
소피, 미르, 라라.
오늘 소피, 아니야. 나라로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라라 출동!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스캔에서 코디해주세요. 코디, 와!
코디는 우리 아까 방금 받은 이 원피스로 해보고, 신발은, 어, 뭘 하지?
원피스! 스캐너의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주세요. 해피해피 아이템을 사용해서 보너스를 획득해요.
어, 이거.
마이티켓 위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아, 아이고.
슈!
아, 이쁘다. 그리고,
티켓을 결정할 거야.
동전을 넣어줘.
스캐너의 마이티켓 나로 갖자.
오케이. 어.
이 코디로 괜찮아?
응.
도장 티켓을 넣어서 팀을 결정해.
도장 티켓은
좋아요.
오랜만이야.
레오나랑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도로시
이 팀으로 괜찮아?
고! 둘 다 단발이야, 친구들.
라이브 한번 가볼까?
라라만 장, 머리가 기네요.
괜찮을 거야. 티켓을 잘 타는 거야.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나눠 갖자. 게임을 플레이하고 응, 해. 첫 번째 무대 이쪽 멤버야. 음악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레오나,
다음 무대 티켓 멤버야.
도로시,
마지막은 나!
라.
연예인.
오, 어려워.
퍼펙트!
아, 어.
퍼펙트!
퍼펙트! 너무 예쁘다. 미션 클리어. 일 위 했어, 일 위.
머스트 라이브인 걸? 뭐랄까, 이 반짝임은 오늘도 새로운 메이킹 드라마를 할 수 있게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어, 코스모를 플레이할 수 있대요.
오늘의 결과야.
한 번만 더 하면은 이 연습생에서 올라갈 수 있다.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너의 마이 캐릭터에 아이 컬러를 골라봐.
우리 새로 들어온 클래식 섀도우로 결정.
어서오세요. 푸드스캔입니다.
네.
이게 오늘 입고 다닐 컬러입니다.
오.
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헉, 옷도 너무 예쁘고.
티켓으로 만들 코드를 선택해주세요.
이게 더 예쁘죠, 친구들?
버튼으로 선택하고 빨간 버튼으로 결정해주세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아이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늘 노력해야 예쁘지. 프린트 스튜디오. 두근두근. 게임을 즐기고 슈! 좋아요. 동전을 넣어줘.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 둥, 슈, 두둥, 빠바바, 뚜두둥. 프리티켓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
짠! 친구들, 이렇게 프린트돼서 이렇게 마이티켓이 또 한 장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조이가 오늘은 이렇게 여섯 장의 마이티켓을 얻었어요. 친구들, 오늘도 프리파라 게임을 재미있게 해봤는데요. 재미있었나요? 오늘은 여섯 장의 마이티켓을 얻었어요. 다음번에는 더 예쁜 옷이 나오겠죠? 그럼 친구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조이. 아, 이거 세 번 나오는구나.